예, 감사합니다. 글라스존입니다. 오늘은 쌍용자동차 티볼리 차량의 아, 유리 돌출입으로 인해서 자동차 앞유리가 파손되셔서요. 자동차 유리는 지금 교체를 완료하고 출고 전 자동차 유리가 처지거나 접착 불량이 발생하지 않도록 어, 자동 열처리 경화 건조를 어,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동차 유리는 교체를 완료했고요. 지금 보시면 앞에 보시는 것과 같이 솔라와 그 다음에 차선, 레인 센서 기능이 같이 있는 어, 옵션이고요. 이렇게 지금 자동차 유리 교체 이후에 지금 내부에 있는 어, 룸미러 등을 이제 다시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깨진 유리는 이렇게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 이렇게 네. 음, 이 유리는 이렇게 깨졌고요. 이렇게 자동차 유리 교체 이후에는 바로 차량의 주행이 가능하도록 아, 이제 열처리 경화 건조를 이렇게 이제 자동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아, 자동차 유리가 깨지시게 되시면 좀 당황스러우신데요. 어, 만약에 자동차 유리가 조그만 돌출입으로 인해서 조금만 뭐 십 원 동전보다 작은 경우에는 아, 빨리 자동차 유리 복원 용접을 하시는 게 비용적으로 또 절약이 되고요. 더, 더 큰 크랙을 방지할 수 있도록 해서요. 되게 경제적으로 효율적이지만, 아, 그거보다 더 큰 파손이 일어났을 경우에는 안전 등을 고려해서 자동차 유리를 교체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자동차 유리 교체하실 때는 차량마다 옵션이 있듯이 유리도 옵션이 있기 때문에 그 옵션에 따라서 정확한 유리 교체 비용은 차량 번호나 아니면 기타 앞 유리 마크를 찍어서 보내주시면 저희 글라스존에서 검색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견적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티볼리 차량에 뭐 더 궁금한 영상이나 아니면 시공 사례들이 궁금하시면요, 저희 글라스존 공식 유튜브 채널이나 블로그를 참고하시면 더 많은 수리 자료들이 있으니까요. 어, 보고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쌍용자동차 티볼리 차량의 정품 어, 솔라, 차음, 센서, 유리 교체한 영상 보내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글라스존 차유리센터입니다.